스마트볼 장난감 SCB-01은 고양이가 혼자 있는 시간에도 스스로 반응하며 놀 수 있도록 설계된 자동 장난감입니다. 이 장난감의 핵심은 작은 공 형태의 본체와 그 뒤에 붙은 로프 구조입니다. 공 자체가 움직이면서 튀거나 굴러다니고 로프는 고양이가 물고 흔들거나 잡아당길 때 추가적인 자극을 만들어냅니다. 전원을 켜면 스마트볼은 바닥 위를 이리저리 굴러다니며 고양이의 시선을 끄는 움직임을 보입니다. 이 움직임은 고양이가 사냥감을 쫓는 본능을 자극하고 자연스럽게 움직임을 따라가며 발로 치고 쫓고 잡으려는 행동을 유도합니다. 혼자 놀기 장난감이기 때문에 집사가 자리를 비웠을 때도 고양이가 스스로 다가가서 장난감을 추적하고 반응하게 됩니다. 특히 에너지가 많거나 혼자 있는 시간이 긴 고양이에게 운동량을 늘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로프는 공 뒤에 달려 있어 움직일 때마다 흔들리고 고양이가 입으로 물거나 앞발로 잡는 행동을 더 다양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점이 전통적인 단순 공과 다른 점입니다. 공이 굴러가다가 가구나 벽을 만나도 반동으로 방향을 바꾸거나 멈추지 않고 계속 움직이며 관심을 유지합니다. 이런 불규칙한 움직임은 고양이의 추적 본능을 더욱 자극합니다. 장난감은 무겁지 않고 크기도 부담 없는 사이즈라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굴러갑니다. 사용 방법 또한 간단합니다. 스위치를 켜기만 하면 자동으로 움직이기 시작해 설정된 패턴대로 반응합니다. 별도의 복잡한 세팅이 필요 없어서 고양이가 처음 접해도 쉽게 놀 수 있습니다. 집사가 직접 놀아줄 수 없는 짧은 외출 시간이나 집안일로 손이 묶인 시간에도 고양이가 혼자 스스로 놀면서 심심함과 스트레스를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이 장난감은 혼자 있어도 지루해하지 않는 자기 주도형 놀이를 유도하며 높은 활동성을 가진 반려묘에게도 충분한 운동 자극을 제공합니다. 필요한 전원이나 배터리 정보는 판매 페이지에서 확인해야 하지만 대부분 USB 충전 또는 배터리 방식으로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 유형입니다. 이처럼 혼자 자동으로 움직이고 반응하는 스마트볼 장난감은 집사가 곁에 없을 때도 고양이가 스스로 놀이를 이어갈 수 있게 해주는 실용적인 제품입니다.